어.
그래서 이제 그 안, 여섯 시 반에 십팔 시 삼십 분에 안내된 것이 저, 저 연희동 그 서울에서 굉장히 멀리 떨어진 데가 간판도 없는 개인 이제 그, 저, 저, 뭐, 이맛집 비슷한데 거기 이제 갔는데, 가니까 이제 전두환 장군은 그 육군본부에 들렸다가 그 다음에 육 시에 청와대에 들렸다.
어. 어.
이렇게 얘기를 하고 안 와서 이제 저희들이 거기서 한 시간 반 정도 한 여덟 시 가까이 술을 먹다니까 술을 뭐 막 시작을 했죠.
어. 어. 누구누구 저 장량원하고 누구하고?
정병조하고 헌병감하고요.
어.
그러니까 이제 헌병감이 탁 보여더니 총장님 피습당한 것 같다.
어, 통장이 뭐라고?
총장님이 피습당한 것 같다.
어.
이렇게 탁 돼가지고 그래서 뒤가 확 나가면 총장님 공간에 전화를 딱 걸으니까 그 이제 그, 그, 저 공간에 이제 그, 저 경호대위가 이제 군대위가 탁 나오더니 사령관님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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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지금 빨리 앰뷸런스를 좀 보내주고 총장님이 피습당했습니다.
어.